예, 그래서 이제 바사 왕 아하수에로 왕이 어, 예, 에스더서 삼 장입니다. 어, 바사 왕 아하수에로 왕이 이제 아각 사람 예, 하만을 이제 높은 고위 관리로 어, 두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만에게 꿇어 무릎 꿇어 어, 절하며 예, 이렇게 높였는데, 예, 모르드개는 이제 하만에게 무릎 꿇어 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예, 이 일로 인하여 이 악한 하만이 이제 모르드개를 아주 이제 멸하고자 그렇게 계획했고, 어, 나아가서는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모르드개가 유다인이므로 유다 족속까지 전체를 멸하고자 하는 이제 이런 악한 일을 계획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왕의 반지로 이제 조서를 써서, 예, 그래서 왕의 반지 의인을 찍어서 이제 이 바사 왕의 여러 지방에 그 조서를 보내게 되어지는데, 그 내용은 열두째 달 아달월에 십삼 일 하루 동안에 유대, 유다인의 그 모든 사람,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다 쳐 죽여도 좋고, 어, 재산을, 어, 탈취하라, 이렇게, 에, 유다인의 씨를 말리고자 하는, 에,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다인의 씨를 말리려고 하는 이제 이런 일을 계획하게 되어집니다. 예, 이 악한 사람, 여기 보면 이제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 이렇게 말하는데, 이는 이제 예, 그 사울 시대에 나오는 아각 왕, 예, 예, 그래서 아말렉의 왕 아각, 예, 그 후손으로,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은 대대로 아말렉과 아, 사울이라, 아, 아말렉의 씨를 말리라 우리 하나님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어, 성경의 흐름을 보면 늘 이제 아말렉은 아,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존재로 나타납니다. 예, 성경의 대표적인, 예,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세력으로는 이제, 어, 그 에서, 어, 에서와 여기에 이제 아말렉, 이제 같은 집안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에돔 족속과 아말렉 족속 이 같은, 어, 집안 사람인데, 이들이 계속하여 이제 이스라엘을, 어, 괴롭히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첫 번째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첫 번째 전쟁이 이제 아말렉 사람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예, 그때 이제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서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백성을 이끌고 아말렉 족속과 전투하게 되어집니다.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의 손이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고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 또 이 아말렉 족속들은 이제 계속하여 이제 예루살렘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그런 존재로 나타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야곱과 에서, 어, 그래서 이제 에서의 후손이 에돔 족속이 되어지는데 이 에돔 족속도 계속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괴롭히는 그런 존재로 나타나 있고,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도 이제 에돔 족속이 또 많이 협력을 하여 예루살렘을 멸망하는 그 시점에 오히려 돕게 되어지는 일이 이제 악한 일을 행하게 되어집니다. 예, 시대마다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제 애굽의 왕 바로는 끝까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그들의 종으로 삼고자, 예, 그래서 모세가 말하였음에도 보내지 아니하는 이런 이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의 그 생애를 보면 이제 예, 복음의 말씀을 듣고 가는데 곳곳에서 이렇게 대적하는 세력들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시아에서 어, 복음을 어, 전할 때 예, 어느 어, 어, 도시에서 이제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어, 돌에 맞아 어, 죽을 뻔한 이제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런 일도 있었고, 또 바울이 유럽에 복음을 전할 때 보면 이제 예, 바울을 대적하는 악한 세력들이 예, 따라다니면서 이제 바울을 해방하고 괴롭혔습니다. 예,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였을 때, 예, 그때도 이제 아, 어, 대적하는 유다인의 대적하는 세력이 일어났고, 또 베레아에서도 이렇게 바울의 복음 전파를 대적하는 세력이 일어났고, 아덴에서도 어, 복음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시대적으로 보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줄곧 있어 왔습니다. 어, 오늘 이제 우리 하나님이 아말렉의 씨를 말리겠다 말씀하셨는데 그 아말렉의 후손 하만이 이스라엘의 씨를 말리고자 하는 이제 이런 악한 일을 계획하게 되어집니다. 예, 그러나 이제 이런 계획들은 다 수포로 어, 돌아가고 맙니다. 예, 오히려 이제 역전이 되어지고, 예, 모르드개는 살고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은 살고 오히려 이제 이 하만의 그 사람들은 어, 멸망당하게 되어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예, 세상 나라가 강하고 권세가 있지만은 지금 이제 하만은 권세가 있고 모르드개는 연약하고 이런 가운데 있어서 이 하만이 모르드개를 괴롭히고 죽이고 멸망시킬 수도 있는 그런 힘을 가졌지만은 그러나 이제 역사의 주관자는 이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이 하만의 악한 그 계략들이 다 무너지게 하시고, 예, 모르드개의 예, 그, 어, 삶이 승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에스더서의 특징은 하나님이라는 그 단어가 나타나지 아니, 아니하지만은 배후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선하심이 이제 배후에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예, 모르드개는 어쨌든 이제 세상 나라, 세상의 그 통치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면서, 예, 아주 소신껏 이렇게 사람에게 절하는 것은 합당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어, 또 그들의 방법에 에, 이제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불이익이 왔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이 이제 모르드개의 중심을 보시고 붙들어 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예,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